미궁을 가야 되나 랩을 가야 되나. 유튜브 뽑으려면 랩이 맞긴 해. 근데 스크스 들고 랩? 존내 빡센데? 빼라 빼라 빠바밤. 아, 이건 못 잡겠는데요? 뭐야? 아니, 여기도 another가 또 있었다는 게 레전드인데? 히히히. 어휴, 깜짝이야. 나이스. 야, 이 자리 괜찮은데? 여기 안 본다, 애들이. 보통 여기까지 안 올라오니까 애들이 모르는 것 같은데? 내가 맨 처음에 봤던 애는 이제 제가 아니긴 하거든요? 근데 시체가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시체 하나가 더 어디 있을라나? 오, 씨. 그래, 있지. 없는 게 말이 안 되지. 어디지?
어디 있는지 안 보여. 근데 딱 내 뒤에서 쏘는 느낌 아니었어요? 아니 슈파 쪽 근처일 줄 알았는데 또 아니네? 이 씨발 어디로 뺀 거야? 있구나. 어? 아, 하지 마세요. 수류탄 죽었어요? 아, 근데 뭐 상관없긴 하, 하구나. 아니 이것이 이걸 죽네? <laughs> 아, 상관없어. 스크스 내가 미시 뭐지? 킬 미션이 있는 게 아니었지 생각해보니까. 뭐 이러면 괜찮죠? 아, 내 엠 육십칠 야무지게 들어갔네? 방금 너무 깔끔한 위폭 아니었음? 아, 이렇게나 봤는데 더 있으면 나도 어쩔 수 없겠다. 와, 낭만이 있네. sawed-off 들고 댕기는 거? 펜스 깨러 왔구나. 아, 근데 이 정도면은 아까 리그 괜찮은 거 있었나? 아, 얘 잠깐만. 설마 너도? 아씨, scav 적기네? <laughs> 좋은 반대. 아, 퍼니셔야. 이거 armory 이거 챙기긴 해야겠다. 카운스 때문에. 아닌데? 하, 상관없나? 아, 얘가 트리집이구나. 트리집 챙기면 되겠다. 어? 깜짝 놀랐네. 나머지는 뭐 굳이. 아, 그래도 여기서 삼 킬 하는 거 좋아한대요? 등대 삼 킬 생각보다 귀한데. 좋았어. 다음 판을 가자고.
저건 도로 같은데? 도로나 아니면은 산? 왜 자꾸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해? 뭐야 쟤?
솔직히 동구권 최강 사기무기인 부스스 아스발 발열 정상화 필요하다 생각함.
걔네 이제 탄이 막 그렇게 막 센 편이 아니던데? 아니 옛날에 비비탄 엄청 좋았거든요? 근데 요즘 비비탄이 예전 느낌이 아니야. 그래서 나도 그냥 발열 빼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 들긴 하더라. 아, 나 그것도 깨야 되는데 에스피 식스 만들어야 되니까. 아닌가? 에스피 식스를 그냥 살 수가 있었나? 어, 요충지. 아, 사는 거라고? 그건 좋네. 아니 아스바리 에스피 식스만 써도 진짜 좋아서 GOAT of GOAT거든요. 미궁을 가야 되나 랩을 가야 되나. 유튜브 뽑으려면 랩이 맞긴 해. 근데 스크스 들고 랩? 존내 빡센데? 어? 죽을 뻔. 사람 있었네? 네, 없는 경우가 없다니까 거의. 근데 요즘 엠피 세븐이랑 막 디브엘 이렇게 많이 들고 다닌다. 엄청 많이 들고 다니네? 소음기 육만 원이라고? 개꿀인데? 피 세븐 딱 들고 가는 순간 절대 안 돌아와. 세 칸이라 애들 무조건 들고 다녀. 근데 요즘 비트코인 먹으려면 랩이 낫나 미궁이 낫나? 아니 불불방에서도 요즘 비코 잘 안 나오더라. 그리고 돈 벌 약간 좀 뭔가 안정적으로 할 거면은 랩보다는 미궁이 더 낫긴 하더라고요. 아, 왜 이게 랩이 하, 경쟁이 너무 심해. 죽을 확률이 너무 높음. 그게 문제야.
아, 그거는 오인큐잖아. 오인큐니까 더 안정적으로 먹을 수 있는 거지. 솔큐랑 다인큐는 달라요. 왜 자꾸 그 드랍하는 것만 생각을 하는 거야? 변수를 생각해야지. 그리고 불불방은 spawn one tool이라 막 서버실 이런 데 잡히면 아예 못 먹는다고 봐야 돼서 그래서 문제야. 옛날 등대가 좋긴 했죠. 코인 먹기 진짜 좋은 것 중 하나였는데 코인 잘 안 나와. 나 등대 몇 킬 남았지? 한 사 킬 남았나? 등대도 얼마 안 남았단 말이지? 어? 발소리 난다. 발 끄는 소리 났는데? 어? 다인큐잖아? 잡은 것 같은데? 어, 개꿀인데 이거? 아, 또 이런 거 보면은 비비탄이 안 좋은 게 아니야. 잘만 맞추면은 존내 좋아. 총이 스크스라 문제인 거지. 그래서 이게 필드맵에선 괜찮거든요? 아, 실내 때 너무 최악임. 어? 아니, 저 내가 잡은 건가? 어? 치가 존내 많은데? <gasps> 오피스크스. 아, 이건 내가 안 잡, 잡은 게 아니네. 이게 내가 잡은 거고. 어, 야, 근데 애들 무장 괜찮다. 생각보다 좋은데요? 이것저것 다 빼먹으면 될 듯? 일단은 지금 상태로 봐서는 내 거 템은 다 보험 때리면 될, 될 것 같은데요? 맛있다. 여기 그냥 다 죽은 것 같은데? 일이?
와우, 엠팔십 에이 원탄. 근데 뭐 얼마나 오래 있으려고 탄을 이렇게 가져오냐? 아니 이 정도면 내 거 총도 버려야 될 정도인데요? 와, 근데 챙길 거 진짜 많다. 어, 비피탄은 중요해. 애매한데? 챙길 필요 없을 듯? 오, 총 좋다. 총알 다 빼. 어, 뭐야, 비티탄이네? 비티는 버려도 되고. Good. 맛이 아주 좋은데요? 뭐야 이거 씨. 됐나? 이러면 우리 다 털었나? 다 턴 거 맞지? 총이 근데 다 맛있긴 하다. 얘도 다 먹었잖아. 됐네? 나옵시다. 하... 탈출구도 바로 앞. 개레전드 판이었고요. 좋았네요. 어? 쌈킬. 깔끔 셌네.